오. 야, 완전 사람이 달라졌어 지금. 자, 안녕하세요. 범규빌딩의 김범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기소개해 주시죠.
아, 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220기 피사프 졸업생 김성환이라고 합니다.
네, 지금 우리 김성환 교육생이 왔는데 10개월 만에 왔어요. 왜 이렇게 살이 많이 빠졌어요?
지금 시합 준비하고 있어서 내일 모레 이제 ICM 보디빌딩 지루하지만
어쩐지 다이어트 강도가 이제 굉장히 셉니다. 근데 왜 오셨어요?
제가 이제 운동을 하면서 부족한 부분이랑 제가 교육 받으면서도 좀 안 됐던 그런 운동들을 one point 레슨을 받고 싶어서 왔습니다.
아, 좋아요. 어디가 좀 부족하다고 느끼세요?
저는 후면 삼각근이랑
후면 삼각근. 우리 성환 씨 같은 경우는 어깨가 되게 좋은 편이에요. 그런데 조금 부족하다고 하면은 이 옆면에서 봤을 때 측면이랑 후면이랑 이어지는 데가 좀 약하죠. 여기 빈칸 채우는 거는 벤치랑 덤벨 하나만 있으면 돼요. 자, 지금 한번 해볼게요. Let's go. Bent over lateral raise라 그러면은 이 제자리에서 이렇게 많이 하는데 여기서 사람들이 실수하는 게 있어요. 무겁다 보면은 자꾸 허리를 막 이렇게 움직여요. 자, 여기서 허리가 왔다 갔다 하면 이제 요추가 다쳐요. 무게를 더 쓰고 차라리 고립을 할 거면은 제가 지금 앉아있는 벤치에 엎드리는 걸 추천을 할게요. 자, 여기서 운동을 하게 되면 다리를 밑에다 대주세요. 다리를 까치발을 들어서 밑에 잘 고정을 해주시고, 헬스장에 의자가 없으면은 의자를 두 개를 올린다든지 스텝 박스를 올려서 칸을 높이면 팔이 이렇게 내려올 수 있겠죠. 그리고 여기 올라올 때는 이 쇄골 정도보다 약간 위로 올라오는 게 어깨에 여유분이 생길 겁니다. 자, 평소에 운동할 때 어떻게 가요? 자, 한번 해보실까요? 오케이, 하나, 둘, 스탑. 이런 식으로. 오케이, 내릴게요. 자, 어깨를 약간 뽑아서 하는 스타일인데, 자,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팔꿈치를 지금 이 상태로 유지해서, 자, 한번 그대로 벌려보세요. 견갑골 올리면서. 그렇지. 자, 이렇게 벌리면은 지금 팔이 약간 내려간 게 보이죠? 이 덤벨이. 그렇게 해야 어깨의 후면 삼각근이 견갑골에 가까운 쪽이 수축이 됩니다. 자, 견갑골만 꽉 조아보세요. 그럼 더 단축이 되는 게 느껴지죠? 이때 승모근의 도움을 무조건 받아서 가야 됩니다. 자, 내려갈 때가 키포인트입니다. 내려갈 때는 견갑골을 모으면서 견갑골로 떨어져 보세요. 견갑골 모으세요. 더. 그렇지. 이렇게 아까 쭉 천천히 팔꿈치 피면서 떨어지세요. 아주 천천히. 견갑골 꽉 조으세요. 여기. 더. 자, 그대로 벌리세요. 팔. 쭉. 어때요? 어때요? 수축감 어때요?
어우 씨.
장난 아니죠? 더 쪼으세요.
네, 오져요.
더 쪼으세요. 오진다고요?
네.
자, 원래 어떻게 내려가나요? 한번 그냥 내려가 보세요. 원래. 두 개만. 이렇게 내려가고, 자, 이런 식으로 했어요. 자, 제가 알려준 대로 한번 해볼게요. 하나, 둘.
잠깐만요.
왜 그래요?
힘들어요?
네.
하나, 둘. 자, 올렸어요. 견갑골 모으면서 떨어지세요. 천천히. 그렇지. 힘 안 풀리죠?
네.
스탑! 하나, 둘, 그대로. 그렇지. 하나, 둘, 셋, 넷. 마지막에 자, 세 개. 하나, 둘. 오케이. 내리고.
다른데 느낌이?
확실히 달라요?
네.
자, 이번에는 그대로 벤치만 그냥 하나 올립니다. 자, 잠깐 뒤로 나와주세요.
운동할 때 이제 각도에 따라서 어떤 게 다른 거죠?
네. 어깨 자체가 동그랗잖아요. 입체적으로 먹이려고 하는 거예요. 가장 높게 돌출된 부위가 이제 아까는 여기였는데 지금은 요 앞쪽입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 앞에가 될 겁니다. 앞에가. 3kg 줘요?
아니요, 아니요. 괜찮습니다.
아니, 자, 한번 해보세요. 어때요? 오, 괜찮은데? 할만하죠?
아니요.
<laughs> 토마스 내려오고 다시 하나, 둘, 팔꿈치 피면서 피면서 내려가고 등 모으고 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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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등 스톱. 하나, 둘, 팔꿈치를 펴요. 더 올라가요. 더 3도 써서 올라가세요.
안 올라가죠.
등 모으고 천천히 내리세요. 덤벨 떨구고. 자, 이거 그대로. 자, 이번에 등 속으로 갑니다. 시작. 하나, 둘, 쭉. 셋 받아치고 빠르게 가야 돼요. 올라갈 때. 넷 받아치고, 다섯 받아치고, 여섯 받아치고. 지금 팔이 이제 돌아가기 시작했어요. 그러면 그냥 뚝 떨어지세요. 견갑 풀으면서. 자, 하나, 둘, 마지막. 그렇지. 풀어주고.
배고파.
배고프다고요? 아니, 어깨 먹었는데 배 안 불러요? <laughs> 자, 그대로 한 칸 올리겠습니다. 이게 마지막이고, 만약에 하나를 더 올린다고 하면은 한 칸만 더 올리겠습니다. 한 칸만. 하나, 둘. 처음에 버티는 동작으로 갈게요. 자, 이번에는 손을 이렇게 틀어주세요. 그렇지. 이번에 손등을 돌린 이유가 이쪽에서 약간 이쪽까지 넘어왔어요. 이제 전 측면이 이제 이어질 겁니다. 자, 트레이너가 손을 여기다 대주면 좋아요. 내려가고 팔을 여기만큼 내려온 이유가 뭐냐면 견갑골을 모으면은 팔이 요 정도만 내려온 겁니다. 그래서 이건 일석이조예요. 어깨 힘도 계속 들어오고 텐션도 계속 들어오고 많이 안 내려가도 저항을 계속 받고 있으니까 힘을 계속 쓸 수 있습니다. 네, 아까 보니까 견갑골을 안 모아서 하니까 여기가 안 찼던 거예요, 그동안. 어쨌든 이제 여긴 찼어. 여기도 약간 펌핑은 됐죠. 여기가 깎였잖아요, 보면. 그래서 이게 최대 단축을 안 먹인 거예요, 그동안. 뭐 이런 거는 그냥 뭐 내가 도수 저항으로 줘서 이렇게 쭉. 좋아. 좀 더 가, 더 더. 슈. 쭉, 쭉, 쭉. 그냥 바로 찼잖아. 직선에서 찼잖아.
네, 쳤어요.
아니, 라인도 생기고. 자기가 원하는 부위 아니야, 여기가 지금.
아트가 생겼어요.
가슴 펴고. 오, 좋아. 반대쪽. 여기 봐봐요, 여기. 됐어요?
네.
만족해요?
네.
<laughs> 여기를 더 채워야 되는데 여기를 지금 너무 하고 싶어. 하나 더 높게. 둘.
자, 올려줄 테니까 내려오는 것만 천천히 내려오세요. 그렇지. 자, 이렇게 내려오는 테크닉만 쓰는 게 적극적 실패라고 합니다. 사람이 이제 버티는 힘이 더 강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세트 때는 이렇게 버텨주면서 쓰는 테크닉을 쓰면은 근력 발달에 더 좋을 수 있어요. 이게 첫 세트부터 들어가면 2세트를 못 하겠죠? 3세트는 완전히 못 하게 되겠죠. 오케이, good!
네.
한번 봐볼까요? 이제 다시. 오, 오, 켜호, damn. 예. 오. 야, 완전 사람이 달라졌어, 지금.
어깨철인데.
영덕 한번 내려가야겠는데? 자, 오늘 우리가 대부분이 bent over lateral raise를 했습니다. 사실 우리가 다른 머신을 쓰려고 했는데 그게 너무 단조로울 것 같아가지고 제가 도수 저항을 줘버렸습니다. 순간 못 참고 즉석에서 운동을 시켰는데 <laughs> 어땠어요? 마음에 들었어요, 그래도?
아, 너무 좋았습니다. 이게 혼자서 하던 거랑 이게 수업 시간에 하던 거랑 몰랐던 것들을 one point를 받아가지고 하니까 지금 얼얼합니다.
다음 시합 때 또 이제 부족한 부분이나 원하는 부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?
네.
그때 우리가 또 만나면 좋을 것 같아요.
너무 좋았습니다. 잘 배워갑니다.
이상 범규빌딩이었습니다.
Gain weight, gain weight. 내 맘은 계속 비가 내리네. 주룩 내리네. 상처는 더 pain에 계속 pain에 움직이기 잠깐 싫었다고 I gain weight.